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밀양 IC 바로 첫 동네입니다. IC까지 한 2분 정도 거리밖에 안 걸리는 IC에서 첫 동네인데 산외면 남기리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지금 촌집이 허물어지고 난 이 대지가 하나 있습니다. 작은 대지가 하나 있는데 이 물건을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주변은 옛날 시골 마을로 이렇게 차들이 다 진입할 수 있고 요 묵혀진 현장입니다. 현재 지목이 대지며 대지 평수는 76평입니다. 차량이 진입을 할 수 있는 다른 반듯한 작은 토지가 무척 물건은 귀합니다. IC에 인접하고 있으니까 접근성이 너무 좋고 인근 마을에서 진입하기도 수월합니다. 토지는 현재 이래 묵혀 놓아서 좀 볼품이 없는데요. 그런 나도터가 전면에 길을 물고 반듯한 모양입니다. 반듯한 모양이고 제가 지금 보는 위치가 남쪽으로 보입니다. 현장 안은 이렇게 뭐 현장을 묵혀 놓다 보니까 볼 것이 없고요. 전체적인 접근성이나 현재 이 토지를 진입하는 진입도로나 이런 것만 눈여겨보시면 되고, 현재 이제 대지라는 것입니다. 일반 전을 만약에 주택을 지었을 때는 전용비가 발생할 것이고 나름 문제점이 있지만 여기 동네에 대지다 보니까 전기, 수도, 오폐수 이런 부분은 근본 다 해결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옛날 돌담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돌을 나름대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돌담은 철거를 하더라도 예쁜 모양을 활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땅이 뭐 특별하게 특색이 있는 부분은 없고 76평의 작은 대지가 IC 인접한 곳에 이렇게 있다는 것이고요. 여기에 적절한 주택을 지어도 되고 아니면 농막이나 이런 걸 해놓고 주말 농장처럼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주변에 토지가 좀 비싼 지역이다 보니까 76평의 매매 금액은 8천만 원입니다. 가격은 나름대로 좀 센 것 같은데요. 또 이렇게 작은 대지가 없다 보니까 부동산은 뭐 희소성에 의해서 가격이 매겨지니까 지주분은 또 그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동네 몇 가구 외에는 주변이 저렇게 낮은 산으로 둘러져 있고 전체적으로 토지가 향하는 방향은 남쪽입니다. 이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현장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현장에서 대한부동산 장성동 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